드디어 응징의 때가 왔다. 얼마나 기다렸나. 드디어 때가 왔다. 우리의 칠백 일은 칠백 일이 아니었다. 하루하루 나라를 근심하지 않은 날이 없었다. 제자리 걸음인 월급을, 치솟는 난방비와 장바구니 물가를, 계약직이라는 시한부 삶을, 전염병의 엄습을, 이 숱한 걱정거리를 끌어안고 나라 걱정으로 한숨을 쉬어야 했다. 근심의 총량은 백년의 무게. 너는 백년의 슬픔을, 백년의 분통과 백년의 원한을 모조리 끌고 와 보란듯 우리 눈앞에 던져두었다. 칠백 일 죽은 이완용이가 되살아나 일본도를 휘두르고, 칠백 일 국민에게 버림받은 이승만을 살려내지 못해 난리 굿이었다. 칠백 일 그 어떤 참혹한 참사에도 비할 수 없을 시월 이십구일 이태원 골목을 우리는 단 하루도 잊을 수 없었다. 칠백 일 온 나라가 전쟁으로 잿더미가 될까봐 노심초사한 시간들이었다. 우리는 무슨 죄로 너 같은 무능하고 무도한 대통령을 만나 동안의 백년을 압축한 칠백 일을 견뎌야 했는가. 국민은 나라 걱정에 한숨 쉬는데 너는 술을 먹었다. 출퇴근을 잊고 술을 먹었다. 혈세를 퍼부어 집무실로 옮기고 관사를 치장하며 풍악을 울렸다. 너는 노래했다. 바이든과 기시다가 좋아할 노래를 하고 국민의 통곡에는 귀를 막았다. 시장통을 기웃거리며 떡을 먹고 어묵을 먹고 회를 먹고 너는 개걸스럽게 탐욕을 채우면서도 아우성치는 국민의 입을 틀어막았다.
눈물과 탄식이 흐르는 나라에서 아무도 사과하거나 반성하지 않았다. 진짜 죄인은 감싸고 죄없고 힘없는 국민은 끌고 다녔다. 난무하는 압수수색과 구속영장, 법은 무도의 무기가 되었다. 주가 조작 뇌물수수는 죄가 아니고 그것을 비판하는 입은 죄가 되었다. 친일 매국은 표현의 자유 날개를 달고 그것을 비판하는 입은 구속되었다. 너의 방탄은 합법이 되었고 공권력은 너 윤석열과 김건희를 위한 사병으로 전락했다. 국정원과 보안대 요원들은 다시 음지로 숨어들어 국민을 사찰하는 개가 되었다. 국민의 통장 잔고는 메말라 가는데 너는 나날이 기름지다. 검찰 캐비넷에는 불법으로 쌓은 협박문이 넘쳐나고 있다. 그러나 사장 누막이다. 이제 곧 무너질 모래성이다. 우리는 모든 분노 응축해 타오르기 직전이다. 육십 년 사월의 함성이 네가 그렇게 닮고 싶었던 이승만을 끌어내렸듯 이 사월에 우리는 전국 방방곡곡에서 너를 심판할 것이다. 권력에 취한 눈에 보이지 않겠지만 지금 거리에는 분노가 용암처럼 넘쳐 흐르고 있다. 기다렸다. 이제는 심판이다. 사월 십일 각오하라. 심판의 시작이다. 타오르는 분노 안고 투표로 응징하자!